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다음 달 서울 모빌리티 쇼를 통해서 먼저 공개가 되고 한 사월쯤 정식 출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신형 트랙스의 소식을 포함해서 최근에 신형 트랙스와 하반기에 출시될 트레일 블레이저의 비교 영상 알려드렸어요. 뭐 일 열 공간, 이 열 공간, 트렁크 적재 공간 이렇게 비교해 드렸는데요. 드디어 쉐보레 공홈에 신형 트랙스의 정보가 대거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빠르게 만나볼게요. 신형 트랙스 이전의 트랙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보니 아, 이건 확실히 그냥 소형차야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새로운 신형 트랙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이게 무슨 같은 차량이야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디자인의 변화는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공개되었는데 먼저 볼게요. 신형 트랙스의 시작 가격은 이만 사백 달러고요. 트레일 블레이저의 시작 가격은 이만 이천백 달러입니다. 시작 가격으로 이만 사백 달러는 약 이천육백사십육만 원, 그리고 트레일 블레이저의 가격은 시작 가격으로 이만 이천백 달러죠. 이천팔백육십칠만 원 정도 되죠. 이렇게 된다면 트레일 블레이저의 가격이 이천팔백육십칠만 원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신형 트랙스의 경우 이만 사백 달러면 약 이천육백사십팔만 원. 두 차량의 차이는 미국 시장 기준으로 이백십구만 원 정도인데요. 훨씬 큰 차량의 신형 트랙스가 블레이저보다 약 이백만 원 정도 더 저렴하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고요. 미국 시장과 국내 시장의 가격 차이가 크지 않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트레일 블레이저보다는 신형 트랙스가 좀 더 저렴할 것 같습니다. 새롭게 공개된 정보를 좀 체크해 볼게요. 쉐보레 홈페이지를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하이라이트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가격은 이만 사백 달러이라는 것과 쉐보레의 안전지원 시스템이 제공되고요. 애플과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한다는 거고요. 인포테인먼트는 무려 십일 인치가 제공됩니다. 이 차량급에서 정말 놀랍죠. 자, 어떤 색상으로 출시가 되는지 이것도 한번 볼게요. 어, 이거 이름이 특이한데? 까이엔이요, 까이엔. 포르쉐 까이엔. 포르쉐와 동일한 카이엔 오렌지 메탈릭 색상입니다. 두 번째는 서밋 화이트 색상을 보고 계시고요. 세 번째는 그레이 메탈릭 색상으로 사업자들이 사용하시기에 가장 무난한 색상인 것 같아요. 네 번째는 crimson metallic, red 색상에 가깝고요. 카이엔이 좀 더 밝은 오렌지빛이고요. 요거는 좀 더 진한 느낌의 레드 색상에 감도는 색상이네요. Mosaic black metallic 색상이고요. 산뜻한 nitro yellow metallic 색상입니다. 좀 파스텔 톤 같은 느낌의 그린 색상인데요. 이 색상도 매력적인 것 같아요. Harvest bronze metallic. 소형차를 고려했을 때는 조금 무거운 색상 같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 약간 메탈릭한 디자인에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에도 여덟 가지 색상이 모두 제공될지는 모르겠는데, 이야, 소형급 차량에서 여덟 가지 색상이라면 분명히 매력이 있죠.
실내 인테리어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액티브 trim의 경우 시트에 이렇게 yellow 색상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당연히 알에스 하면 red 색상이죠. 시트를 포함한 garnish들 그리고 송풍구 쪽에 red 색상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도 다른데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 쪽이 좀 더 마음에 드시나요? 제 개인적으로는 휠은 액티브 trim보다는 알에스 trim 쪽이 좀 나을 것 같은데 밑에 이제 high glossy가 덧대 있어서 뭐 예뻐 보이는 것도 있고 또 반대로 얘기한다면 좀 지문도 이쪽 부분에 오염이 되겠죠. 액티브 trim에서는 steering wheel이 거의 원형에 가까운 steering wheel이 적용되는데 알에스 trim의 경우 이쪽에 D컷처럼 꺾어놨어요. smart cruise 기능 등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 기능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랬을 때 이 부분에 자연스럽게 손을 얹어 놓기에는 이 꺾인 디자인이 제 경우에는 좀 더 낫고요. 그리고 이게 punching hole들이 알에스 trim에 들어가 있는데 액티브 trim의 사진에서는 punching hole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투 알에스의 steering wheel 디자인이 좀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팔 인치 사이즈의 운전자 계기판인데요. 디자인 굉장히 심플하고요. 좌우 쪽에 주유구 충전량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엔진 온도를 보여줍니다. 이 디자인 예전에 쉐보레 디자인을 생각한다면 참 괜찮은데 얼마나 괜찮아졌는지 이거 한번 볼게요. 기존 트랙스의 실내 공간입니다. 야, 지금 뭐 아날로그 계기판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송풍구의 디자인, 원형 다이얼, 기어 knob의 디자인까지 진짜 누가 봐도 소형 차량처럼 보였잖아요. 누가 보더라도 환골탈태가 맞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사용하다 보면 뭐 애플이든 아니면 안드로이드 오토든 간에 최적화된 인터페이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사용할수록 만족도가 높아지고요. 또한 최신 차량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죠. 무려 십일 인치의 인포테인먼트가 가장 작은 급인 소형 에스유브이에서 제공된다는 점은 정말 좋고요. 확실히 최신 차량다운 느낌을 받게 되죠. 당연하겠지만 스마트폰 무선 충전 위치는 바로 이 부분에서 제공됩니다. 이제는 소형차라고 해서 뭐 편의상 그리고 안전장치들이 거의 제공되고 있죠. Parking assist 기능을 보고 계시고요. 참고로 전동식 smart tailgate가 적용되었어요. 음, 안전장치군요. 이 기능은 앞에 차량과 거리를 유지하는 거죠. 즉 안전 차간 유지 기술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 거리가 표시가 되죠. 음, 아, 이런 기능도 뭐 소형차에서 제공된다는 점은 분명한 장점이 되겠네요. 마지막 기능은 이십오 마일 이상의 속도에서 주변의 교통 상황에 따라서 상향등을 켜주는 high beam assist 기능입니다. 확실히 이 기능은 어두운 뭐 시골길 같은 데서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laughs> 말이 많았어요. 후방 카메라가 없다 있다. 국내에서도 논쟁이 되었는데 공식 자료를 통해서 에이치디급 화질의 rear vision 카메라가 제공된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네요.
실내로 들어갑니다. 아, 이 열의 광활한 공간이 보이네요. 접었을 경우에 저렇게 넓은 트렁크 적재 공간을 강조하는 비디오입니다. 중요한 사진이 한 장 나왔네요. 이 여성분의 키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우선 뭐 헤드룸, 뭐 울퉁불퉁한 도로나 아니면 방지턱이 나온다고 해서 머리가 헤드룸 천장에 닿는 경우는 없고요. 그리고 legroom 공간도 소형 대비 충분한데 더욱 인상적인 건 시트 아래쪽에 지금 신발이 앞쪽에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되면 편안한 자세를 만들 수 있다는 점도 좋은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이 열의 실내 공간, 소형차를 생각했을 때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않나요? max라고 적혀 있는 걸 봐서는 이 열 시트를 모두 폴딩했을 때, 즉 이 열까지 완전히 접었을 때에 큐빅 피트는 총 오십사 점 일이죠. 오십사 점 일을 리터로 환산하면 천오백삼십일 리터 정도가 되거든요. 이 정도면 뭐 소형차를 생각했을 때 굉장히 큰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열 시트의 경우 육십 대 사, 다섯 명까지 편안한 시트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특히 놀라운 점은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은 제네시스도 아니고 팰리세이드도 아닌 가장 작은 소형급 차량에서 noise canceling 기능이 제공된다는 점은 솔직히 좀 놀랍네요. 이건 봐야 되겠네요. 기존 트랙스보다 그러면 얼마나 커졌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십일 인치 이상이 더 커졌고요. 그리고 좌우로는 전폭은 이 인치가 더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적재 공간에 있어서는 육 큐빅 피트이기 때문에 약 백육십구 리터, 이걸 만약에 일 리터짜리 피트병으로 보면 백육십구 개가 더 실린다는 거죠. 이 열 legroom의 경우 무려 삼 인치가 더 넓어졌다고 합니다. 어쩌면 이 한 장이 여러분이 기존 트랙스와 신형 트랙스를 비교하는데 가장 중요한 페이지일 것 같네요. 이 정도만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도 혹시 더 궁금하시다면 가격을 포함해서 미국 홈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 공업에서는 이렇게 비교하는 기능들이 제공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트림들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이 트림이 국내에서 완전히 동일하게 출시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볍게만 참고하시고, 국내에서는 편의상 및 옵션을 선호하기 때문에 아마 옵션을 포함되어서 구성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전 영상에서 일 열의 실내 공간, 그리고 이 열의 실내 공간, 적재 공간까지 세부적으로 분석을 해드렸어요. 궁금하시면 해당 영상을 채널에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영상 하단에 댓글 쪽에 남겨주십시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신형 트랙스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